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6년 1월 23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코스피가 0.7% 상승을 하면서 개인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은 2.43% 상승을 하면서 993포인트 천스닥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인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특징주로 봤을 때는 바이오들 주의 반등이지 않을까. 알테오젠 이슈로 조금 해방이 되는, 그리고 각자 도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알테오젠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그래도 하락 대비에 뭐 저것도 많이 배고픈 자리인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알테오젠은 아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과론적으로는 또 추가 딜을 이끌면서 하락하기 전 가격으로 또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올라가는 폭을 또 누군가에게는 수익에 대한 또 갈망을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 과연 저 자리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도 가지고 계실 거고요. 오늘 2차전지 종목들 소폭 조정이 있었고 우주도 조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의 종목들, 현대차, 뭐 삼성전자, 뭐 요런 정도로 조정이 살짝살짝씩 있었습니다. 뭐 지금 뭐 이거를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HLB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또 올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전장 같은 경우에도 저도 뭐 이거 멤버십 분들에게는 오늘도 어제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그렇게 나와줘서 상당히 유의미하게 마감을 했다라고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좀 중요한 거는 이 그림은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뭐 지수 때문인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그냥 끄집어 올린 건지 모르겠지만 주가를 시작하기에는 좋은 위치에 어느 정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에게는 재신청이 두 개가 남아 있는 가운데에서 어떤 걸 먼저 순서적으로 신청을 할지, 뭐 그림상으로는 리라푸그라티닙을 먼저 재신청을 하고 시간차를 둬가지고 간암 재신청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주가 탄력적인 면에서도 더 좋은 타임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또 몰라요. 갑자기 월요일날 장 시작 전에 이미 재신청을 했다라는 뉴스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HLB 오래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꼭 신청은 먼저 해놓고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며칠짜리 우리 재신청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런 시나리오도 갈 수도 있습니다. 주말 동안에 재신청할 수 없는 논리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HLB는 시간차 공격을 많이 하고 그 뉴스 내는 타이밍도 실질적으로 뭐 미팅을 했는 날짜에 미팅을 했다라고 얘기 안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미팅을 먼저 해놓고 뭐 며칠짜에 미팅을 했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도 다음 주 월요일에 만약에 재료가 나와준다면 좀 주가적인 측면에서 여기서 또 저희가 오랜만에 6만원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으로 마감을 했고요. 앞전 고점도 다 장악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흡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유의미한 거래량도 나왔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주말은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원래 영상이 없는 날임에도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보시면 2차전지 종목들 삼성 SDI가 어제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을 하고 그랬지만 오늘 소폭 조정을 했고요. 원전주 중에서도 핵융합 관련된 종목들 소폭 하락을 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 종목들 대부분 상승을 기록을 했고요. 알테오젠도 4%, 유한양행, ABL바이오, 리가켐바이오도 다 거의 다 10% 가까운 하락을 어느 정도 만회시켜주는 그런 봉들이 뭐 알테오젠 이슈로 빠졌던 그 자리를 다 회복을 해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오름테라퓨틱스도 다시 10만원권을 복귀를 했고요. 뭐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HLB 쪽으로 돌아와서 항서제약은 소폭 하락을 했고 HLB 펩은 2.69% 하락을 했습니다. HLB는 7.71% 상승을 했고요. 펩은 2.6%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2.43% 상승을 했고요. HLB제넥스는 3% 상승을 했습니다. 먼저 hlb파나진 보시면 1,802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뭐 HLB 파나진도 말씀드렸다시피 1,600원짜리를 지키고 또다시 111선을 지켜주면서 조금 더 올려놨습니다만 아직 많이 배가 고픕니다. 결과론적은 1,875원 내지 224일선 정도 1,940원 라인까지는 도전이 돼야 되지 않나. 그래서 파나진은 다른 개별 종목들에 비해서는 조금 올라온 위치가 낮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상중하로 따졌을 때 하 정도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HLB 이노베이션은 3,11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투신과 사모펀드가 대량으로 계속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요. 자, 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거 회사 측에서 예전 HLB 테라퓨틱스를 보내듯 그런 그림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냄새가 진하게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주구장창 IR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제2의 HLB를 만든다는 얘기도 그렇고 베리스모의 고형암에 대해서도 지금 흘리는 얘기들도 좀 그렇습니다. 재료적인 측면으로 따졌을 때는 아직 일상이기 때문에 성공이란 뭐 확답을 내릴 수는 없지만 카티의 고형암 치료제 같은 경우는 파급력이 좀 있고 성공을 한다면 일상이 또 잘만 얘기가 되고 그러면 시총도 1조 정도는 기록을 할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디까지 보낼지는 저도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은 뭐 그 정도의 파급력은 있고 대형 뭐 빅팜들도 이 고형암 카티 같은 경우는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상징성이 있는 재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 일상 발표가 AACR이나 아스코 그쪽에서 얘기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끌고 가시는 분들이라면 이노베이션의 급등락을 견디면서 가시는 게 맞는 거고, 나는 급락도 막기 싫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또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를 잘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1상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2상, 3상 직접 임상을 진행을 한다면 유증자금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투자를 받지 못한다면 주주배정 유증도 충분히 감내하고 길게 끌고 가야 된다. HLB 투자한 그 역사대로 그냥 끌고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차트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HLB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너무 급등하면 이제 또 투자 주의 경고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운전을 잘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5거래일전 60% 이상을 안 넘기는 선에서 주가를 잘 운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앞전 매물대도 잘 체크를 하면서 가고 있다. 다만 얘가 아직 시작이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거래량입니다. HLB 이노베이션도 상장 주식수가 1억만 주고 넘어가는데 지금 유의미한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 신호탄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봐야 될 거고, 거래량이 나오고 주가가 또 유지가 되면 그 지점이 시작인 거고요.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저앉으면 어느 정도 누군가 손바뀜 내지 내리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LB 이노베이션도 이제 이 정도 위치라면 얘가 단기적으로 더 가려면요, 급하게 더 가려면 다음 주 월요일도 3,000원 라인을 지키는 거고요. 혹시나 3,000원짜리를 이탈을 한다고 해도 시간적으로 하루 이틀 정도 걸릴 뿐이지 2,800원 라인을 굳건히 지켜준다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이 자리들이 지켜지는 걸 봐야 되겠지만 요 자리만 잘 지켜진다면 일단은 뭐 4,000원권까지 한번 또 도전하는 그림으로 간다. 제일 고비나 한 5,000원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도 3,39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 테라퓨틱스도 보시다시피 제가 그어놨던 자주색 선 근처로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 나쁘지 않고 일봉도 위치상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3,500원 라인만 이제 제가 어제도 3,400원 라인이라고 그랬죠. 3,400원 라인만 올라가서 안착을 하고 가급적이면 윗꼬리도 상관없으니까 3,700원 라인은 한번 도전을 해주는 그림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요 3,800원이네. 3,800원 라인을 한번 찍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 라인이 돌파되면 5,000원권까지도 좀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재료적인 측면이 아니라 제가 보는 차트적인 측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HLB 바이오스텝도 1,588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국인이 HLB를 다 살려줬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도 제가 생각하는 224일선과 이 자주색 라인을 단숨에 돌파를 했습니다. 앞전 상한가 종가 라인인데 그걸 뛰어넘고 마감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보면 유의미한 정도고, 그리고 차트로 따졌을 때는 그룹주 중에서는 한 중상 정도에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HLB 바이오스텝도 다른 거 없고요. 224일선 잘 지켜주면 중간 정도 되는 거고, 1,500원 라인 지키면서 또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베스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000원권 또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거고, 만약에 이대로 올라간다면 앞전 단계에서 2,000원 찍은 자리는 쉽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윗꼬리 달린 자리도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스텝은 우리가 예전에 노터스 시절에 그 높은 가격은 잊어버리시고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물 타실 분들은 물 충분히 타셨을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합의점을 잡아서 잘 내리시든지 아니면 또 기다리시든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모르겠지만 제 기준으로 말씀드려도 저도 뭐 HLB 한 5, 6년 이상 투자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전체 뭐 저도 뭐 LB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식구들 다 들고 있는데 제일 손실률 큰 게 그나마 제넥스예요. 제넥스가 제넥스인가 글로벌인가 그럴 거예요. 그것들이 저한테는 마이너스가 한 6%, 5% 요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수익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오래 계신 분들 입장에서도 아직도 본전 안 왔다 그러시는 분들은 너무 이제 뭐 한 주도 매매를 하지도 않고 버틴 여파도 있을 거고요. 개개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건데 이것도 LB의 습성을 오래 파악을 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수익형 계좌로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HLB는 뭐 어느 정도 가격이 싸고 어느 정도 가격이 또 분할 매도를 할지 요 라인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분할 매도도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승인 받아버리면 뭐 또 분할 매도하면 또 아까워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뭐 개개인이 그 판단에 따른 결과를 만족을 하고 인정을 한다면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HLB글로벌은 2,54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역시 외국인이 살려줬습니다. 자, HLB글로벌도 조금 더 배가 고픕니다. 224일선인 2,600원대 도전이 필요하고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넘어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의미 있게 보는 건 앞전 고점을 넘은 거고요. 아직까지 이 거래량 터진 자리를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배가 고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번에 올라간다면 앞에 3,230원 이상 그 자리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LB제약은 18,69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제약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18,600원 자리까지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주봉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이 21,000원, 21,000원, 21,000원짜리 넘어가면 되는데 요거 넘어가면 얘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요거 넘어가면 이제 시작이다 라고 봐야 될 거예요. 자, 448일선 정도인데 요거 넘어가면 이 떨어질 때 생겼던 갭을 메우러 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갭 보이시죠? 요 갭을 메우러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로서는 저희가 아직까지 시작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HLB가 최종적으로 넘어야 되는 가격 라인을 아직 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을 넘는 걸 확인을 하고 조금 즐기도록 하고, 그때까지는 아직 저는 달린다 라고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고, 그래도 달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희망은 버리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흥분하지 않는 상태에서 요거 올랐다고 좋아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HLB생명과학은 어제 HLB 주식을 가지고 교환사채 자금을 또 수혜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HLB생명과학이 풋옵션이 13회차가 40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어느 정도 충당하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 그런 걸 가지고 좋다 말다 이거는 다 뜯어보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좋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HLB생명과학도 현재로서는 차트가 좋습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서 5,100원 라인이 돌파가 되면 얘도 이제는 뭐 시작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전 11월 4일쯤에 기록했던 전고점 라인들이 그룹주들이 전체적으로 뛰어넘는다면 HLB가 드디어 재신청을 하고 한번 시원하게 뽑아낼 수 있겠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HLB생명과학도 저는 뭐 단기적으로는 저기 8,000원짜리가 고비이긴 한데 욕심을 좀 내보자면 저 자리까지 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뭐 욕심상 만원대를 다시 보였으면 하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너무 큰 욕심인 것 같고, 일단은 쫄보의 마음으로 한 8,000원 정도까지만 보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LB입니다. 57,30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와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뭐 들어왔습니다. 기타 법인은 팔았고요. 자, HLB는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앞점 넘어서는 뭐 제가 이거 멤버십에서 얘기했는지 공개방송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멤버십에서는 확실히 말씀드렸거든요. 목금에 장대 양봉 무조건 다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자리를 뛰어넘는 봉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결과론적으로 장이 끝나고 얘기하는 거 전 무의미하다 생각을 하고, 보통 멤버십 영상은 제가 장전 장초에 찍기 때문에 대부분 뭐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시장 라인은 이 앞전 11월 4일 기록했던 이 자리를 넘는, 바로 그냥 뭐 붙이는 것도 안 되고 몸통으로 뚫어제끼는 그런 양봉이 하나 떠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시작을 확인하는 거는 이 보라색 라인을 더 이상 깨트리지 않는 선에서 지지가 나와준다면 얘는 위로 무조건 더 간다. 곧 재신청 뭐 한 방 두 방 계속 나오겠다라고 그냥 해석을 하셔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오늘도 뭐 LB에 대해서 분석은 요 정도 간단하게 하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는 11월 4일 저 자리를 넘어서고 더 이상 깨지지 않는 흐름만 나와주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 HLB가 재신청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로서 여러분들에게 승인이 된다 안 된다 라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약을 파는 거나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보수적으로 봐야지, 제가 FDA 심사관도 아니고 회사 측 자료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닌데 이제 뭐 무조건 승인입니다. 그냥 그거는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팔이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보수적으로만 얘기를 하고 차트적으로만 분석을 하는 게 맞는 거지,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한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승인일지 아닐지에 대한 각자의 판단은 다 이미 세워 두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신청 단계에서 클래스 1이 나올지 2가 나올지도 여러분들은 계산을 다 세워 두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에, 본인의 생각에 맞게 행동하시고 남의 말은 아무도 들을 필요 없습니다. 제 의견을 들을 필요도 없고, 제가 뭐 6만원 돌파되면 시작이라고 한들 진짜 그 넘는다고 막 달린다고 보장도 없어요. 그냥 제가 이때까지 보는 분석 방법으로는 그 자리가 돌파되면 시세가 나오는 자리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저도 믿을 필요 없고 전문가도 믿을 필요 없고 그냥 흐름을 즐기십시오. 예, 현재로서는 저희도 할 게 없고 항서가 어떻게 할지 키를 쥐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뭐 지금 베리스모 분위기도 좋고 그 다음에 리라푸그라티닙도 담관암을 필두로 해서 자꾸 확장, 리보세라닙과 비슷하게 여러 암종의 확장을 하려는 시도도 좋고 그 다음에 간암도 이제 재신청을 다시 하는 분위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결과까지 보고 말지는 여러분들 각자 선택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승인까지 저는 보지 않는 그냥 주주입니다. 주주고 그 주주라는 의미도 존버만 하는 주주도 있는 반면에 이 기대감을 느끼고 싶은 주주도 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편하게 보내십시오. 끝.